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달리기 막 시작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럼 러너스 하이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대체 그게 뭘길래? 나도 느껴볼 수 있을까? 궁금하셨죠? 오늘 바로 그 러너스 하이의 진짜 정체가 뭔지, 그리고 우리 같은 초보 러너들은 어떻게 하면 그 비슷한 거라도 느껴볼 수 있는지 제가 아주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다들 그러잖아요. 막 달리다 보면 어느 순간 고통은 싹 사라지고 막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그런 엄청난 희열이 찾아온다고. 와, 근데 이게 진짜 모든 러너한테 일어나는 일일까요? 그 전설 같은 느낌의 실체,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죠.
자, 근데 그 비밀을 파헤치기 전에요. 우리가 흔히 잘못 알고 있는 것부터 좀 바로잡고 가야 할 것 같아요. 러너스 하이에 대한 가장 큰 오해, 그거부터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가 보통 러너스 하이 하면 딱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막 숨이 턱까지 차오르게 뛰다가 어느 순간 뇌에서 엔도르핀이 빵 터지면서 고통은 싹 사라지고 무슨 마법처럼 행복감에 젖는 거죠. 진짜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나요?
근데 현실은 좀 다르더라고요. 이게 진짜 놀라운데 실제 장거리 러너들한테 물어보니까요. 그런 황홀경보다는 아, 진짜 완전히 탈진했다거나 심지어 속이 메스껍다고 느꼈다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았대요. 우리가 상상했던 거랑은 좀 많이 다르죠? 아니, 그러면 우리가 달리고 나서 느끼는 그 뿌듯하고 기분 좋은 느낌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자, 이제 진짜 과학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몸속 화학 공장의 비밀을 한번 열어보죠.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밝혀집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팀이 보니까요. 우리가 그동안 범인이라고 굳게 믿었던 이 엔돌핀, 사실은 뇌 안으로 들어갈 수조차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혈액 뇌 장벽이라고 하는 아주 촘촘한 필터에 딱 걸려서 막혀버리거든요.
그럼 진짜 주인공은 누구냐? 바로 엔도카나비노이드라는 녀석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이 친구는 그 뇌장벽을 아주 쉽게 통과해요. 그래서 우리가 달리고 나서 느끼는 그 차분한 평온함, 안정감, 바로 이게 이 친구 덕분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또 엔도카나비노이드 혼자서 다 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아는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 있죠? 그리고 뇌를 똑똑하게 만들어주는 비디엔에프 같은 좋은 물질들이 다 같이 힘을 합치는 거예요. 마치 오케스트라가 멋진 교향곡을 연주하는 것처럼요. 정말 아름다운 과정이죠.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거. 그래서 도대체 진짜 느낌이 어떤 건데요? 싶으시죠? 좋아요. 이제 그 황홀경에 대한 환상은 잠시 내려놓고 대부분의 러너들이 진짜로 경험하는 아주 현실적인 느낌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진짜 러너스 하이는요, 막 몸에서 영혼이 빠져나가는 듯한 황홀경, 이런 거라기보다는요, 아, 머릿속 복잡했던 걱정거리들이 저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네? 하는 그런 차분한 상태에 훨씬 가까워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를 막 엄청난 희열, 이게 아니라 이런 정신적인 맑음을 얻는 걸로 바꿔보는 게 훨씬 현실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막연하게 마법 같은 순간이 오기만을 기다리지 마시고요. 대신 이런 미묘한 변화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달리고 났더니, 어? 아까보다 불안한 마음이 좀 가라앉았네? 혹은 머리가 좀 맑아진 것 같아. 이런 느낌? 심지어 아까 쑤시던 무릎이 좀 덜 아픈 것 같기도 하고? 바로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진짜 선물인 거예요.
좋아요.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죠? 그럼 우리 초보 러너분들이 이 좋은 느낌을 실제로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playbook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자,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스텝, 바로 목표를 다시 세우는 겁니다. 거창한 하이를 쫓아다니지 마세요. 그거 말고요. 그냥 달리기를 마치고 나서 음, 아까 뛰기 전보다 기분이 조금은 나아졌네? 하는 그 작은 변화를 발견하는 것. 거기에 한번 집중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기분 좋은 효과를 보려면 대체 얼마나 달려야 할까요? 이거 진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연구 결과를 보니까요, 우리 몸에서 기분 좋게 만드는 화학 물질들이 충분히 나오면서도 몸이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는 딱 좋은 시간이 있더라고요. 바로 이십 분에서 사십오 분 사이입니다. 이보다 너무 짧으면 효과가 나타나기도 전이고 또 너무 길어지면 오히려 몸이 지쳐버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시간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속도죠. 얼마나 빨리 달려야 할까요?
이것도 진짜 의외인데요. 막 죽어라 전력 질주 할 때보다 옆 사람이랑 오늘 날씨 좋네요 하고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를 뛸 때 기분 좋아지는 효과가 훨씬 더 크대요. 그러니까 대화가 가능한 속도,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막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냥 이 간단한 계획대로 한번 시작해 보는 거예요. 일주일에 딱 세 번, 한 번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속도, 거리, 이런 거보다 훨씬 중요한 건 오늘도 내가 해냈다는 그 꾸준함이에요. 진짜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기에 몇 가지 꿀팁을 더하면 효과를 정말 배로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왕이면 밖에서 자연 속에서 달려보는 거죠. 햇볕도 좀 쬐고요. 그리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신나는 음악 듣는 거. 이런 식으로 나만의 기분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달리는 그 순간 혹은 달리고 난 직후의 기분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사실 달리기의 진짜 가치는요, 훨씬 더 먼 곳에 있어요. 바로 우리의 뇌를 아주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그 힘에 있거든요. 우리가 뭐 러너스 하이를 느끼든 못 느끼든 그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꾸준히 달리기만 하면 우리 뇌는 자기도 모르게 계속 똑똑해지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뇌세포가 막 자라나고 기억력이나 집중력도 좋아지고요. 스트레스에도 훨씬 더 잘 견디게 되죠. 이건 뭐 말 그대로 우리 뇌를 위한 최고의 투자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건 존스 홉킨스 대학의 뇌과학자 데이비드 린든 박사가 한 말인데요. 자발적인 운동은 나이가 들면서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걸 늦추기 위해 할 수 있는 단연코 최고의 활동이다. 와, 그러니까 달리기가 그냥 기분 전환 차원을 넘어서 우리 뇌를 건강하게 지켜주는 최고의 방법이라는 거죠.
어쩌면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질문 하나에 다 담겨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달려야 하는 진짜 이유가 막연한 어떤 느낌을 좇는 게 아니라 더 건강하고 더 나은 뇌를 만들기 위한 건 아닐까요? 이 생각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달리기가 오늘부터는 조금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 여러분의 새로운 달리기 여정을 응원합니다.